한빛은 아침에 일어나 빵을 먹는다. 한빛은 식사를 하면 바로 양치질을 한다. 치약은 짤 대로 짠 상태.
방역 수칙을 안내드리오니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첫째, 쇼핑을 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대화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1억이요?
마스크 미착용 시 과태료가 부과.
스무디킹 왔습니다. 저는 이걸 샀습니다. 이거 콘초코를 샀고 무염 버터를 샀습니다. 베이킹 하려고 샀습니다. 익스트림인데 사이즈업 할인받아서 5,900원에. 작은 미술관이 있어서 이렇게 또 와봤네요.
할로윈.
14,000원짜리 할로윈.
안에는 젤리인 것 같아요.
안에는 젤리예요. 계란을 샀습니다. 마트킹에서 3,580원에 싸게 샀습니다. 특난인데요. 계란은 더 싸더라고요. 3,300원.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이제 좀 쉬고 싶네요. 네, 오늘은 이 정도로 일과를 마치려고 합니다. 오늘 뭐 마들렌도 만들고 뭐 영상도 좀 찍긴 할 건데 저녁도 이따가 또 어디서 먹고, 네, 우선은 지금 쉬겠습니다. 으로는 이거 뭐였지?
제너럴 핫치킨.
제너럴 핫치킨? 이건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의 후라이드 10,000원입니다. 저녁으로 먹겠습니다. 치즈 케이크,
치즈 고구마, 케이크 고구마.
치즈 고구마 케이크 고구마 열어보겠습니다. 맞네요, 진짜. 겉쪽 좀, 아, 잠깐만. 겉쪽 좀 잡아줘요.
네.